예, 오늘 일요일인데 저도 쉴까 했는데 그래도 저희들이 이렇게 국민께 알리고 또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요새 많은 분들이 보기 때문에 일요일 날도 행사하게 됐습니다. 오늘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제가 아침에 김경재 의원 아시죠? 예, 김경재 의원 자유 천명 다 적고 부정선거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갖고 저한테 저희들 집회 와서 몇 번 연설도 해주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전화했어요. 의원님, 저 연설 좀 해달라고. 아, 그랬더니 야, 장 박사 연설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큰일 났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 깜짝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며칠 전에 김문수 후보를 직접 만났대요. 그래 만나가지고 야, 너가 대통령 됐는데 왜 안 하느냐, 부정선거 밝혀라 그래가지고 했더니 김문수 후보님이 아이고 증거가 있어야 제가 싸우죠 이랬대요. 그래가지고 그 김경재 의원님이 막 화를 내고 막 하다가 도저히 이게 친동생 같고 몇십 년 동안 잘 알잖아, 그죠? 그래가지고 싸우다 나왔대요. 그랬더니 유튜브 찍었는데 장박사 안 봤나 그래가지고 예, 그랬더니 조금 전에 김경재 의원님이 본인이 유튜브 하시잖아, 그죠? 그 유튜브 찍은 걸 조금 전에 나한테 보내주셨어. 보면은 제일 쉬운 거, 너 가짜 부정선거로 떨어졌는데 네가 진짜 대통령이다. 네가 싸워가지고 대한민국 21대 정식 대통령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너 요번에 안 나오면 제목이 그래요. 단군 이래, 제목이 유튜브니까 단군 이래 최대, 잠깐만, 제목 단군 이래, 제목이 단군 이래 김문수 후보 단군 이래 최고의 배신자가 되려는가. 이게 김경재 의원님 유튜브에 낸 제목이야. 제주에 지금 김문수 후보를 만나겠다는 분 되게 많아요. 근데 지난번에 우리 여기 유명하신 <laughs> 강남대 교수님이 내일 나이가 내일 모레 80인데 뭐 남의 말 듣고 하느냐. 김문수 후보가 나이가 많잖아, 그죠? 75세 되니까 본인이 판단해야지 누가 뭐 애들처럼 부정선 하라고 하냐고 막 이런 말 하셨는데, 하여튼 자, 오늘 시간은 점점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돌아올 시간이 점점 늦어지는 거야. 그래도 하여튼 많은 분들이 뭐 제주에도 뭐 내일도 만나고 모레도 만나고 단판 짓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하여튼 자, 오늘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정식으로 무효소송을 내야 되지, 그렇죠? 지금 현재 개인 보면 우리 박주현 변호사가 지금 변호사 5명이서 무효소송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 100만 명, 50만 명이 안 나가면 대법원이 안 받아줘. 당사자가 아니니까. 그러면 전부 다 도루묵이 돼버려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지만 한 달 동안 안에 해야만 우리 실물 투표지가 3,540만 장이 그대로 존속이 돼요. 한 달 후에, 그러니까 7월 4일 되면 3,500만 장 종이를 그냥 불태워가지고 녹여버리고 끝나버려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전산실에 있는 것도 상당히 그냥 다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런 거는 3년 동안 보관하게 되는데 이 야당 놈들이 법으로 한 달 만에 지우도록 만들었다니까? 하여튼 이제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고, 두 번째 조금 전에 그 기자 유튜브가 찍었는데 제가 왔던 감시단 요원 중에 사이버 보안 전문가가 있습니다. 육군 대령 출신인데 존 밀러라는 분이 사이버 보안 쪽에 근무하다가 여기 왔어요. 근데 저랑 제일 많이 나누는데 그게 바로 뭔가 하면 우리 저 부정선거 AWEB이란 많이 들어보셨지, 그죠? 인천에 있는 조직 AWEB하고 미국의 달러가 준 돈이 USAID라는 데서 했는데 2014년 5월 달에 워싱턴 DC에서 MOU를 맺은 걸 제가 다 줬어요. 그러니까 존 밀러 예비역 대령이 장 박사, 내 미국 가자마자 USAID 돈을 내가 반드시 찾아내겠다. 찾아내가지고 의회에 보고해가지고 US 달러가 한국에 와가지고 어떻게 쓰이는가를 반드시 조사하게 되면 미 의회뿐만 아니라 월드와이드가 하게 되겠다고 저한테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지금 벌써 조사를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미국 달러 국민이 낸 세금이 한국의 외입을 통해가지고 부정선거에 돈이 써졌다. 일단은 요약은 벌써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 미국이니까 2016년, 2017년, 18년, 19년, 20년 매년 동안 US 달러가 한국에 와가지고 지원했으면 돈 사용 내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아마 이루어질 걸로 봅니다. 예, 그 USAID가 지금 조사하는 게 두 개입니다. 하나가 1번 USAID US 달러가 우한 COVID 만드는 데 들어가가지고 미국 사람 500만 명이 죽은 사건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COVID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US 달러가 중국 갔다가 미국 사람이 몇백만 명이 다 죽어버린 사건이 이 COVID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 트럼프가 가만히 안 있지, 그러죠? US 달러가 중국 갔다가 미국 사람이 다 죽었어. 그 다음 또 하나가 지금 US 달러가 한국 걸 썼다가 부정선거에 쓰였어. 그럼 미 의회에서 가만 안 있겠지, 그렇죠? 예, 그 두 가지가 가장 지금 이슈가 됐는데 아마 지금 고든창도 그렇고 이게 보고서 썼는데 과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영리단체가 아니고 비영리단체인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정식으로 국가 차원에서 조사할까는 우리가 열심히 싸우면 됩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열심히 싸워야 이런 유튜브가 또 미국으로 가고 싸워야 한국에 의무적으로 가가지고 조사를 보내가지고 아마 부정선거 밝히라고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김경재 의원처럼 얘기했는데 대한민국에 대학 교수라든가 정치하고 싶은 사람은 부정선거 붙자를 하면 안 돼. 왜냐? 선관위에 찍히면 정치를 못해. 그러니까 신문기자가 되거나 대학 교수가 되거나 뭐 비즈니스 하거나 우리 같은 사람은 전혀 괜찮은데 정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부정선거 붙자만 하면 이마박에 딱 찍어줘, 선관위에서. 그러면 정치를 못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전현직 국회의원, 구청장 모든 사람들이 부정선거 붙자도 얘기를 안 해. 왜냐? 맞바구에 그냥 딱 찍어준 붉은 딱지로 너는 정치 영원히 못한다고 찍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선관위가 나쁜, 이거 해체해야 되지, 그렇죠? 예, 해체하는 방법은 제가 쓰는 용어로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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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예, 오늘 주일인데 어저께 스님도 만나고 제가 목사님들한테 많이 부탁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목사님에게 부탁을 해서 곧 선관위에 5만 명 구국 집회를 부탁한다고 제가 목사님들에게 부탁했습니다. 5만 명 철야기도 할 수 있죠, 그렇죠? 여기 광화문 안 돼, 광화문 안 되고 선관위에 5만 명이 모여가지고 밤을 새면서 철야기도 2박 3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로 선관위에 2박 3일 철야기도를 하면 제가 생명을 걸고 USB로 자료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생명을 겁니다. 저는 컴퓨터 박사이기 때문에 USB로 딱 잡아올 수가 있어. 제 생명을 걸더라도 USB 받아와가지고 월드와이드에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길만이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가짜 대통령 몰아내고 노태악을 죽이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조만간에 선관위에 우리 5만 명 모여가지고 생명을 각오로 해서 국민저항권으로 반드시 이 노태악을 사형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주위에 많은 분들이 모여서 목표는 선관위에 5만 명이 모여서 철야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오늘 일요일에 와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